오늘 히브리서를 읽어주셨는데 그 말씀을 잘 보면요, 이렇게 됐어요. 너희는, 우리는, 여기 우리라고 했습니다만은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자. 전에 성경에는 경주를 경주하자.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달리기의 과제를 열심히 수행해서 앞으로 뛰라 이거, 달려가라 해요. 목표를 향해서. 지금은 그냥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그랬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2절에 가서 보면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인 예수를 바라보자. 근데 이게 딴 말이 아니에요. 뛰면서 그냥 맹목적으로 뛰는 게 아니거든요. 예수를 바라보면서 뛰어야 돼. 예수를 바라보면서. 그 다음에 또 3절에 가서 보면, 2절 끝에 가서 보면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리고 나서 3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생각하라는 거예요. 경주하라, 바라보라, 생각하라. 이거는 행동적으로는 다른 것 같지만은 달려가며 목표를 바라보며 머릿속으로는 생각하며 누구를? 예수님을. 예수님을 향하여 경주하며 그분을 바라보며 시선을 떼지 말고 그리고 그분을 생각하며 가라 이거예요. 여러분, 예, 이게 휘장에 올라갔네. 이 앞에 뭐가 붙어 있어요? 십자가. 저는 오늘 시청각 설교를 하려고 우리 집에 이 십자가가 요만한 게 있어서 이런 게 가져오려고 했더니, 예배당마다 십자가가 있지. 십자가. 여러분은 십자가를 믿나요? 제가 좀 함정을 가지고 물어본 거예요. 십자가를 믿는 건 아닙니다. 십자가가 상징하고 있는 진리를 믿는 거예요. 진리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십자가 하고 생각하면 무슨 생각이 나요? 예수님. 예수님. 또 십자가가 있으면 뭐예요? 교회예요, 교회. 교회만 가야 십자가가 종탑에도 있고 강단에도 있고. 또 십자가는 뭘 의미해요? 기독교를 의미해요, 기독교. 그 십자가는 기독교의 상징이에요, 상징. 근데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십자가 상징을 이 시청각 자료로 말씀을 드리면서 왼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의 더 상징을 붙여드리고 가려고 합니다. 상징이란 말은 굉장히 어려운 말 같아요. 상징. 예수를 믿는데 어떤 사람은 맹탕으로 믿는 사람이 있어요. 배우지도 않고 알려고도 하지 않고 그냥 적당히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믿어요. 그런 사람이 이단에 빨리 빠지지. 제대로 못 배우니까, 알지 못하니까. 근데 반대로 예수를 너무 심각하게 믿는 사람이 있어요. 예수를 믿으면 갑자기 어떤 막 신비한 체험을 하고 막 금방 사도 바울처럼 3층 천에 가고 뭐 별걸 다 경험하고 그래야 되는 줄 알아요. 굉장한 비밀이 그 속에 있는 줄 알아요. 그런 사람이 다 이상한 이단 교단에 빠져요. 예수 믿는 거는 그렇게 간단한 건 아니지만은 또 그렇다고 그렇게 어렵고 비밀스러운 게 아니에요. 아주 쉽고 간단하고 분명히 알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저는 이 상징을 설명하면서 여러분들에게 그거를 유언처럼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십자가는 기독교의 중요한 상징입니다. 기독교를 가르치는 상징이요, 교회를 의미하는 상징이요, 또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속의 죽음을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주는 게 십자가예요. 우리는 십자가를 믿는 건 아닙니다. 십자가가 뭐예요? 나무떼기인데 아무것도 아닌데. 그러나 십자가를 통해서 가르쳐주신 그 진리, 예수님의 구속의 은혜를 믿기 때문에 십자가가 소중한 거지요. 십자가가 우상인가요? 십자가 우상 아닙니다. 근데 십자가를 우상이라고 생각하는 교회가 있어요. 기독교 장로회 말고 대한예수교 장로회라는 교단이 아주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서 합동측 혹은 합동보수측 이런 교단이 있는데 그 교단에서는 십자가를 우상이라고 말합니다. 근데 그 사람들도 여기다가 십자가 뭐라 그래, 목걸이도 붙이고 뭐 반지도 끼고 때로는 뭐 여러 가지 뭐 상징을 가지고 다녀요. 그 교회 가보면 다 종탑에다 십자가 붙여놨대. 그리고는 강단에다가는 십자가를 안 붙여요. 지금도 가보세요. 장로교 합동측에 가면 십자가 없습니다. 왜 없느냐? 우상이라는 거예요. 제가 부평에 와서 그 다음 해쯤 됐는데, 제가 그 옛날에 여기 북인천 지방연합회라고 해가지고 여기 따로 인천 지역연합회하고 따로 했었거든요. 제가 젊다고 서기를 시켰는데 열심히 심부름을 했더니 거기 우리 부광교회 바로 옆에 역전에 부평중앙교회라고 하는 장로교회가 있습니다. 역사가 오래된 교회입니다. 바로 소방서 건너편에 중앙장로교회. 그때 담임 목사님이 김원준 목사님이라고, 맞지요? 이름? 키 크고 잘생긴 분이에요. 제가 그때 30대 후반쯤 될 때, 한 36, 7 될 때 그분이 한 50대 좀 넘었어요. 머리는 좀 미끌미끌하고 연세가 들어 보였는데, 그때 한 번은 절 보고 어떻게 봤는지, 이 목사님 우리 교회 헌신예배 초청할 테니까 한번 와주세요 그래요. 우리 처갓집들도 이제 합동측 교회를 나가는 분들이 있는데요, 감리교회를 우습게 봐요. 그 교회 목사님들은 감리교회 목사들하고는 강단교류도 안 해요. 오라고 안 해요. 부흥사도 요즘은 모르겠어요. 초청 잘 안 해요. 근데 그 김원준 목사님이 바로 합동 보수층 한남로의 아주 핵심 목사인데 날 보고 감리교 목사를 와서 설교를 해달래. 그것도 새파랗게 젊은, 자기보다 20년 젊은, 20년 안 되지만 거의 20년 젊은 후배를 오라 그래. 그래 갔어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 교회는 강단에 큰 십자가가 쫙 붙어 있어요. 목사님, 합동 측에는 십자가가 없는데 왜 십자가가 있어요? 목사님, 저는 친구들한테도 욕을 먹습니다. 십자가가 왜 우상입니까? 십자가가 있으니까 기독교가 있는데요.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았는데요. 그러면서 그분이 아주 열변을 토하면서 나는 떳떳하게 십자가를 붙이노라고. 여러분, 십자가는 우상이 아닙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믿는 게 아니라 십자가를 통해서 십자가가 우리에게 표현해주고 설명해주고 해석해주고 기억하게 해주고 감격하게 해주는 그 은혜가, 진리가 십자가 속에 있기 때문에 십자가를 믿는 거거든요. 상징이라는 건 뭡니까? 이건 문화적인 용어예요. 문학적인 용어는 또는 은유라고도 하고 비유라고도 해요. 비유는 좀 어떤 이야기가 좀 첨부되는 걸 비유라고 하고, 간단하게 뭐 불 같은 성령, 그러면 불이 성령은 아니죠. 근데 성령이 뜨겁다 그래서 불 같은 성령. 예? 뭐 이렇게 이제 성경을 읽으려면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처음에 성경을 읽으면 뭐가 뭔지 몰라요. 너무나 많은 비유와 은유와 상징이 있기 때문에 그 은유와 상징의 의미를 모르면 성경을 읽을 수가 없어요. 이해가 안 되니까 이게 무슨 소리인가 모르잖아요.
여러분, 물고기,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핍박을 많이 받았는데 기독교인이라는 비밀 표시를 하나 하고 다녔어요. 물고기 이렇게 이렇게 하고 눈이 가운데 있고 점이 있고 입이 이렇게 찢어지고 끝에 가서는 이렇게 X 꼬리가 있어요. 물고기입니다. 물고기. 물고기는 기독교인들의 상징이었어요. 비밀로. 그래서 초대교회 교인들은 이렇게 비밀 표시할 때 물고기를 그려놔요. 저 로마의 카타콤이라고 하는 지하 무덤의 기독교인들이 거기서 평생을 살면서 물고기를 그려놓고 비밀로 자기들끼리 암호로 사용했어요. 물고기가 뭔지 아세요? 물고기가 바로 우리 예수님을 상징하고 기독교인을 상징하는 상징 그림이었어요. 희랍어로는 그걸 이제 합해서 읽으면 익두스라고 하는, 익두스라고 읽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뭐냐? 앞에 익이라고 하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희랍어의 첫 자를 말하는 거고, 그 다음에 뒤에 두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아들. 그러니까 그 물고기 속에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이 딱 붙어 있어요. 여러분, 물고기 먹을 때마다 예수님 생각하고 드세요? 그래서 기독교인들은 물고기를 굉장히 좋아했어요. 이게 우리 상징으로 생각, 그 상징은 믿음을 도와주는 거예요. 오늘 저는 이 십자가 상징에다가 좌우에 하나씩 더 붙여드린다고 그랬죠. 그럼 뭘까? 왼쪽에 있는 건 뭘까? 여러분, 왼쪽에 있는 미리 결론부터 이제 말씀하고 제 말씀을 마감해야 되니까, 이쪽에 있는 상징은 뭐냐 하면 구유예요. 구유, 구유. 말구유, 소구유 뭐 상관없어요. 구유야, 구유. 짐승의 먹이통. 그게 옛날에 뭐 돌로 될 수도 있고, 근데 돌은 뭐 힘드니까 보통 나무로 짜서 큰 통나무로 할 수도 있지만, 이스라엘은 아마 그 통나무가 귀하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나무로 했든지 돌로 했을 거예요. 구유. 그 다음에 이쪽 바른 쪽에 있는 상징이 또 하나가 있을 수 있어요. 그건 뭐냐? 빈 무덤이에요. 빈 무덤. 빈 무덤. 그건 분명히 돌무덤이었어요. 아리마대 요셉이 자기가 죽으면 들어가려고 만들어 놓았던 돌무덤인데 예수님을 거기다가 매장하도록 허락했잖아요. 그리고 로마 병정들이 그 시신을 목 굼척하게 하기 위해서 큰 돌 문이 있었는데, 대개 그림을 보면 돌문이 이렇게 큰 원형으로 돼 있어서 옆으로 이렇게 굴려서 갖다 막았더라고요. 위로 했는지 그럼 정확하게 뭐 그건 모르겠습니다만은 돌문, 무덤이 있고 그 뚜껑이 있고 문이 있다. 그런데 여러분, 기독교는요, 무덤이 없는 종교거든요. 무덤이 없는 종교예요. 그래서 빈 무덤. 무덤이 큰 돌 무덤이 굴려져 가지고 무덤은 열리고 그 안에는 시체가 있어야 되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이게 빈 무덤이에요. 자, 오늘 우리는 이 세 가지의 물건들입니다. 사물입니다. 나무가 됐든 돌이 됐든 쇠가 됐든 그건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 신앙에 있어서 꼭 잊어서는 안 될 세 가지 상징인데, 십자가만 여기 있지만은 여러분 항상 마음속에는 이쪽에 뭐가 있다고? 구유, 구유. 예. 다른 쪽에 뭐가 있다고요? 빈 무덤. 이 세 가지를 연결해 놓고 우리 마음속에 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를 바라보는데 예수를 잘못 바라보고 잘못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예수를 신으로만 생각해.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왔다. 육신을 입고 온 인간이었다. 성경은 이렇게 가르치고 있고 역사적인 교리가 그렇게 가르치고 있는데, 어떤 잘못된 사람들은 예수님은 신으로 왔다가 그냥 신으로 갔기 때문에 인간 그림자로 도깨비처럼 잠깐 왔다 갔을 뿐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신학자들은 반대로 이 앞에 있는 걸 영어로 말하면 도케티즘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예수님을 도깨비처럼 생각하는 거야. 그냥 신이 그림자로 왔다 간 것처럼 생각하는 거야. 근데 또 어떤 사람들은 반대로 에비오니즘이라는 말이 있는데, 그 에비오니즘이라는 건 뭐냐? 예수는 본래가 하나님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냥 인간인데 사람들을 그를 신격화 시켜가지고 신처럼 만들었다는 거예요. 여전히 예수는 인간일 뿐이다라는 거예요. 둘 다 다 틀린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하세요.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요 참 사람입니다. 이게 진리거든요. 자, 오늘 이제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는 것 가운데 중요한 게 뭐냐? 첫 번째, 구유를 보라 그랬거든. 구유. 구유에 누워 계신 아기 예수를 나의 구주로 바라볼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를 보는데 그냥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의 그 본성을 버리고 부귀와 부귀라고 하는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본질을 버리고 인간의 형상을 입고 죄인의 모습을 가지고 낮고 천한 세상에 오셔서 사람들과 함께 되셨다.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기 위해서 오셨다.
이게 바로 성경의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는 1차적인 진리예요. 이거를 우리가 조금 어려운 용어로는 도성인신 혹은 화육, 뭐 여러 가지 그런 말, 성육신, 말씀에 변하여 육신이 되었다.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화육, 육신을 입고 오셨다. 도가 사람의 몸을 이루었다. 도성인신이라고 또 한문으로, 영어로는 incarnation이에요. Incarnation. 여러분, 바로 예수님이 incarnation, 하나님이 하늘의 보좌와 영광을 버리시고 이 낮고 낮은 땅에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어요. 이사야가 예언하기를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느니라. 마리아가 베들레헴에서 호적하러 갔다가 아기를 낳았어요. 갑자기 낳을 곳이 없어서 마구간에서 낳아서 구유에 눕혀놓고 강보로 싸서 눕혀놓고, 그리고 동방박사들이 와서 거기다 절을 했어요. 여러분, 우리는 이 사실을 분명히 믿어야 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복음 1장에 나와 있는 말씀이죠. 오늘 우리는 구유에 누이신 아기 예수, 하나님이 인간이 되신 그 예수를 바로 바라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부터 예수를 보지 못하면 우리는 예수를 잘못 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간으로, 죄인으로, 우리 죄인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가장 낮은 곳으로 자기를 포기하고 자기를 버리고 죄인의 모습으로 죄인들의 죄를 다 담당하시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오늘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보는 이 구유의 상징을 통해서 육신을 입고 우리에게 오신 하나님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마가복음에 보면 인자 사상이 강한데, 인자란 말이 뭐예요? 인자, 사람의 아들이란 뜻이에요. 사람의 아들이라고 예수님을 자꾸 강조하는데 그건 뭐냐? 여러분, 그냥 사람의 아들이라고 강조하면 아버지가 사람이고 아들 예수가 사람이구나, 그렇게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중요한 건 뭐냐? 하나님이었는데 그가 인자가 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었는데 인자가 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가 우리의 구세주가 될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완성하러 오신 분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바로 우리가 거기에 이어서 십자가를 기억해야 돼요. 구유에 누이신 예수를 바라보면서 이제 두 번째로 우리는 우리의 만백성의 죄를 그 어깨에 담당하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피 흘리시고 온갖 고난을 당하시고 마지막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부르짖으면서 운명하셨던 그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십자가 없는 그리스도는 허황된 그리스도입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면 영광의 그리스도를 믿으려고 할 때 바로 인간들은 함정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예수님을 성공자로 믿지 않습니다. 돈 많이 버는 재벌이나 무슨 권세가 있는 세도가로 믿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엄밀히 보면 실패자였고 사형을 받은 자였고 희생한 사람이었습니다. 아무것도 자기를 위해서는 거둔 것이 없습니다. 만백성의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거든요. 그래서 그의 죽음을 뭐라고 그래요? 대속의 죽음이에요. 모든 사람의 죽음을 대신해서 희생해서 죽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가리켜서 우리는 구세주라고 그래요. 또는 대속자. 히브리서 9장 11절 이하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대제사장이 되어 자기 몸을 어린 양을 대신하여 희생 제물로 삼고 단 한 번의 제사를 완성하심으로 인류 구원을 완성하셨다. 인류 구원을 이루셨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친히 대제사장이 되어 자기가 직접 어린 양처럼 희생 제물이 되어 이제 또다시 다른 양을 제물로 드릴 필요가 없이 단 한 번의 제사로서 이제는 인류 구원은 완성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입니다. 우리의 죄는 물로 씻어도 안 되고 불로 태워도 안 되고 인간의 어떤 방법으로도 해결할 수 없지만은 십자가에서 보혈의 피를 흘리시고 대속의 죽음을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에게 내 죄를 맡기고 그리고 그의 공로를 힘입기만 하면 죄가 얼마나 크든지 작든지 과거에 어떤 생활을 했든지 다 구원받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대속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렇게 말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 마지막 한 가지, 빈 무덤입니다. 빈 무덤. 자, 우리가 부활절을, 고난절 부활절을 바로 지난 주간에 지냈어요. 기독교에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봐야지. 예수님은 이 땅에 무덤을 남기지 않으셨습니다. 세상의 영웅호걸들은 죽고 나면 무덤을 남기는 게 과제예요. 저 애굽에, 옛날 이집트에 파라오들이, 바로, 성경에 바로라고 해요. 바로들이 왕에 등극하고 나면 죽을 때까지 자기 무덤을 만드는 거예요. 10년이고 20년이고 무덤. 수백만 명 동원해서 어마어마한 돌들을 막 실어다가 날라다가 그걸 지금처럼 무슨 뭐 자동차로 기계로 나르는 게 아니라 참 밑에다가 나무 깔아가지고 수많은 수백 명 수천 명씩 막 그걸 끌어당겨가지고 돌을 날라다가 200만 개 300만 개의 돌들을 뭐 1톤에서 5톤짜리 되는 그런 돌들을 쌓아서 피라미드를 만들어요. 그게 뭐냐? 자기 무덤이야. 자기와 자기 내외가 들어갈 무덤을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죽으면 거기 들어가 끝나요. 무덤이 뭡니까 도대체? 예수님은 무덤이 필요 없는 분이에요. 기독교는 무덤이 없어요. 부활이 없는 기독교는 기독교가 아니죠. 마찬가지로 그걸 다시 바꿔 말하면 기독교는 무덤을 남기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무덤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죽으면 무덤을 남길 것 같지요. 무덤을 뭐 어디로 들어가나 걱정을 하지만 여러분, 무덤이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는 죽으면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원한 나라에 갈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죽음을 우리는 극복하고 죽음을 이기는 자들이기 때문에 무덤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예수님은 무덤에 들어가신 지 3일 만에 죽음의 권세, 사망 권세 깨뜨리시고 무덤을 해치시고 로마 병정들의 그 파수를 다 물리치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여인들, 베드로가 무덤에 도착했을 때 무덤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무덤 문은 열려져 있었고 그 안에 시신을 감쌌던 세마포들이 여기저기, 어떤 인간의 머리카락 하나, 무슨 어디 뼈다귀 하나가 거기 남지 않았습니다. 왜? 예수님은 깨끗하게 무덤 권세, 죽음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죽음이 우리를 가두지 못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제 기독교를 믿는데 복잡하게 믿지 말고 요 세 가지만 믿으면 절대 이단에 빠지지도 않고 잘못된 유혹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이 세 가지 상징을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기억하기 좋으라고. 여러분, 십자가 참 기억하죠? 십자가 옆에 하나씩만 더 놓으라니까. 이쪽에 뭐 놓고? 예? 구유를 놓고, 이쪽에 뭘 놓고? 빈 무덤을 놓고. 그리고 예수님을 생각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가 이제 우리의 구주가 되신 사건은 크게 세 가지. 하나님의 아들이 육신을 입고 오신 성육신 사건. 두 번째, 우리 만백성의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십자가 사건.
그 다음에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면 뭐래요? 자기가 부활하지 못하고 생명이 없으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무덤 권세를 이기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부활하셔서 어떻게 하셨어요? 하나님 우편에 가 계시다가 모든 자들이 다 일으켜서 그 나라로 영접하실 생명의 주님. 그 생명의 주님은 바로 이 빈 무덤을 통해서 우리에게 확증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근거, 바로 이 세 가지 상징을 통해서 여러분 마음속에 확실하게 새겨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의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는 이걸로 해석을 하고 이걸로 기억을 하고 이것으로 가르쳐야 돼요. 여러분, 우리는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의 삶이 예수님의 그 구유와 같은 삶을 살아야 돼요. 우리도 항상 겸손하게 낮은 자리에 처할 줄 알아야 돼요. 겸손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들도 예수님처럼 늘 희생하고 내가 죽을 줄 알아야 돼요. 내가 희생하고 내가 죽어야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많은 것을 남길 수 없어요. 여러분, 무덤을 얘기했지만 여기 무덤을 많이 남겼는데 어떻게 뭐 부자의 무덤과 가난한 자의 무덤 차이가 뭐가 있던가요? 거기다가 별 금은보화 넣어봤자 소용없는 겁니다. 죽으면 그냥 그것을 끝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 무덤에다가 굉장한 세상의 물질과 부귀 영화를 남겨놓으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영원한 나라의 생명을 얻는 것으로 가장 최고의 행복을 느끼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제 이 세 가지 상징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똑바로 볼 수 있는 세 가지 항목으로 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화육 사건, 인카네이션 사건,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신 대속 사건 십자가, 우리의 모범이 되어서 부활하신 빈 무덤의 사건, 이 세 가지 사건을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에 깊이 새기고 간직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존경하는 원로 목사님 연주단을 통해서 은혜를 받았습니다. 또 이 시간 부족한 종이 이 자리에 세움을 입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바라보아야 되는가, 어떻게 따라가야 되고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가, 세 가지 상징을 말씀하면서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우리 가슴 속에 예수의 모습을 바로 생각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유에 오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지신 대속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위해서 부활하시고 빈 무덤을 남기신 생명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확실히 믿고 바라보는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부평 제일교회를 사랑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욱 놀랍게 사랑하셔서 교회가 더 성장하고 우리 부평 지역의 인천에 그리고 우리 한국의 세계를 향해서 역사하는 놀라운 기적의 교회, 축복의 교회, 능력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당신의 종에게 이 교회를 이끌고 나가고 앞으로 또 새로운 제단을 세우게 될 때 그 일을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능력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